아휴.
얘들아, 얘들아, 나랑 같이 싸워줄 기사 한 분 모집합니다.
어? 잠깐만, 재고마, 너 내 유리 먹었니?
나 유리 없는데?
여기 있네, 미안해. 너랑 같이 싸워줄 기사?
응.
그 기사 내가 하겠소.
여기 저기 엔더맨이 있거든?
그깟 엔더맨, 그 자식이 겁먹어서 여기 왔다니.
저 철갑옷, 야! 철 곡괭이를 만들어야지.
가자.
잠깐만, 야, 콤코야.
내가 그대를 영, 내가 그대를 영원히 지켜주겠소.
야, 콤코야.
응.
시건이가 철, 철 곡괭이나 철 그런 걸 안 만들고 갑옷을 만들었는데?
응. 응, 괜찮아. 시건이가 뭐 알아서 하겠지. 그러다가 이제 못하면 우리한테 맞는 거야.
철 갑, 철 갑옷이랑 철칼은 매우 필요한 동, 미- 필요한 그 무기요.
여기 있다!
나나나나나나.
빵이야!
하, 스켈레톤 이 자식, 넌 우리에게
잠깐만, 나 죽는다!
나나나나나. 나, 너, 너 죽는다고?
횃불을 설치하, 횃불을 줘. 아니, 아니, 안 죽어. 횃불을 나한테 줘.
하!
미안해, 어? 뭐해?
죽는다며.
너 뭐해?
자, 티피하셈 나한테.
나 지금 피도 없거든, 지금, 근데?
내가, 내가 그거
니가 나한테 죽는다 했잖아.
야, 거기 위험해!
줄게, 빵.
저기 그쪽 아니야!
이 스켈레톤 한 마리를 봤다. 잡는, 어, 엔더맨 있어! 엔더맨 있다고!
그니까, 그니까. 와, 나 방칸, 나 방칸!
일단 와봐.
와, 나
나한테 티피를 해! 이 자식들!
기술!
응? 잠만.
내 템!
야, 잠만.
잠깐만, 잠깐만, 일단 뒤로 빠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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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져.
야, 침대가 없어지거나 파괴됐대. 어? 우리 집 어떻게 가?
어, 우리 갈 수 있어. 나 스켈레톤 죽여서 활 나왔다!
야, 시건아, 빨리 우리 집부터 가자. 나 일부러 배고픔 너무 달아가지고 일부러 킬 눌렀거든?
일단 우리 여기서 다 일단, 일단 우리 여기서 전사가 돼야 돼. 빨리 이거 캐, 빨리 캐.
여기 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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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봐, 나와봐, 나와봐!
철이랑, 철이랑 석탄 빨리 캐. 뒤에! 징징이 좀비다! 죽고. 내가 서포트를 해주겠어.
슈.
하,
아, 여기였어? 나 여기 있네. 아, 됐다.
여기도, 여기도 철 있어, 여기도. 석탄 많이 캐야 돼.
슈.
일단 급한 대로 좀비 고기를 먹어야지. 어, 가죽 셋!
뭐야?
애송이!
야, 뭐야? 나 지금 소름 돋았어.
왜?
왜?
야, 진짜 이거, 이거 진짜 신이 존재하는 거 아님?
왜?
왜?
나 돌도끼를 가지고 죽었거든?
응.
응.
근데 철도끼가 나왔다?
나 아까 너한테 철도끼 줬어.
아, 진짜로?
<laughs> 어.
나 지금까지 돌도끼로 캐고 있었다고! 나 진짜 선녀와 나무꾼에 있는 그 신이 존재하는 줄 알았어.
아, 왜 이렇게 좀비가 많아.
와, 겁나, 겁나 빨리 깨진다.
여기 철도 있어. 아유, 철. 철 급한 대로 일단 난 여기서 구울게. 아, 나무가 없네. 어, 이 나무를 한 개를 캐갖고.
나무 많이 캐나.
야, 여기 협곡이 있거든?
일단 재고마, 재고마.
어?
나한테 와봐. 철곡갱이 줄게. 박쥐를 죽이다니. 난 빵 먹었지.
빨리. 아니, 빨리 줘.
그래서 굽고 있어.
지금 여기 협곡이야.
자, 여기. 내가 너, 널 서포트 해줄게. 협곡 아닌데?
아니야, 여기, 저기 봐봐, 저기 봐봐, 저기, 저기.
어, 협곡이네? 먼저 가서 거기서 철 좀 캐고 나한테 철 좀 줘봐. 내가 다 구울게, 여기서.
오케이.
석탄이랑 철 조금만 줘. 어, 여기 creeper다. 야, creeper!
어? 나 살았는데.
어, 석탄이랑 철 조금만 줘라. 나 네 뒤에 있어.
여기 석탄, 아, 아, 아.
조금만 줘, 빨리. 빨리 줘.
석탄 나 지금 사십 개인데?
그러니까 조금 반만 줘, 반.
사십 개라고? 겁나 많네.
어.
이 철 이게 다야?
어.
오케이, 많이 캐.
응.
여기서.
그쵸. 일단 우리 협곡으로 가야 될 것 같거든?
협곡 따위 무섭지 않아.
너 왜 자꾸, 너 자꾸 갑옷을 맞추냐? 나 그럼 모자라도 줘.
아니, 나 널 서포트를 해주잖아.
그러면, 야, 양, 어.
쇼, 쇼.
기다려봐.
저기 있는 철을 캐, 일단.
근데 얘들아, 이제 점점 어두워지니까 집으로 오는 게 좋을 것 같아.
아니, 아니, 안 좋을 것 같아.
점점 어두워진다, good.
여기로 떨어져서.
나는 어둠을 좋아. 나 스켈레톤 잡아갖고.
야! 야, 야, 나 죽어! 살려!
저 밑에 템 있어?
응!
얘들아, 집으로 오라니까 좀. 이제 밤이 되고 있어.
잠깐만. 숨어, 숨어, 숨어. 아니, 뒤로 와, 뒤로 와, 뒤로 와. 나,
예솔, 칫솔, 마데카솔.
뒤로 와.
아이, 빨리!
알아서 먹고 와. 일단 제 템을 다 흘렸대.
밤 된다고, 밤!
일단 제 템을 먹어야 될 거 아니야.
아니, 우리 집 앞에 거미가 있는데 나 죽는다고!
일단 템 먹고 와, 빨리 가서.
제 거미만 생각하니야? 이
내, 내가 갔다 와볼게.
아니야, 내가 갔다 올게.
무서워요.
아니, 내가, 내가. 어차피 난,
아, 넌 죽으면 안 되잖아!
난 죽지 않아. 오케이, 이렇게 갔다가 잠깐, 이렇게 잠깐 티피를 했다가, 신이 나에게 능력을 주셨다면 그건 바로 티피지.
나한테 피해!
다시 티피를 했다가 나 죽어. 아니야.
내가, 내가 갔다 올게.
이 정도로 튄다면, 어, 가서 좀, 조금 먹은 다음에 바로 나한테 티피해.
야, 와! 죽을 뻔했네.
얘들아, 좀 빨리 와. 우리 좀 자자고.
오케이, 난 강력해졌다.
좀 자자고. 어둡다고.
먹었어, 재고마?
티피! 야!
아니, 여기 좀비 온다고. 얘, 난, 난, 난 생각 안 하냐, 니네?
우리 망했어, 템.
여기 좀비 온다고!
내일 아침에 다시 도전하러 가자.
그래.
일단 좀 와, 제발. 아니, 나를 생각을 안 해, 왜 니네는.
얌마. 나 강력해졌지?
난 죽어도 되냐, 이씨.
넌 죽었대. 벌써 아침이야?
아, 진짜. 아, 니네 내가 오라 할 때 안 오면 진짜 이제부터 총살이다.
빨리, 빨리 템을!
도전하러 가자, 빨리.
야, 고기 내놔.
없다.
목욕.
젠장. 이럴 땐 킬을 하고 템을 다시 후루룩 짭짭짭짭짭
이제 철 광석만 먹으면 되거든?
뭐야? 이거 왜 이렇게, 어, 여기 있다.
야, 좀비 안 죽냐? 야, 내마! 야!
응? 왜?
얘 죽이라.
슉.
이렇게. 나 갔다 올게.
여기도, 여기도 철이 있네? 나한테 티피해?
잠깐만, 일단 저 스켈레톤 짜증나. 아!
어?
나 죽어!
내가 갔다 오지.
얘들아, 나 지금 나 묵언 수행하는 거 같거든 지금.
야, 이제 템이 없는 것 같은데?
템이 없다고?
어.
얘들아, 나, 나, 나 무시하는 게 그렇게 재밌어?
아니.
어, 너. 얘들아, 우리 집이 어디야?
뭔 끄덕끄덕거려, 이 징징이. 나 죽어!
티피해, 티피.
피 한 칸이야.
내가 여기서 때리면?
제대로 된 음식을 먹어본 게 얼마 전인지.
아, 나도 배고파.
야, 우리 이거.
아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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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keleton, skeleton, skeleton.
아, 맞다. 이거 내가 저번에 스, 어, 뼈, 뼈로 된 못생긴 놈을 잡아갖고 이걸 얻어왔어.
난 도끼살인마지.
야, 밀, 야, 밀로 뭐를 해야지 그게 되지?
밀로 뭐를 한다는 게 뭔 뜻이야?
왜 밀로 뭐를 해야지 이거 구워지지?
빵이 되냐고?
어.
밀 세 개를 그 작업대에다가 가로로 쭈르륵 놔.
어. 아. 이제 빵을 구우면?
빵을 왜 구워? 빵 구워봤자 빵 안 구워져.
안 구워지네.
원래 구운빵 있잖아.
없어.
뭔 소리야? 그냥 빵이야. 구운 빵이 아니고.
아니, 실화에선.
실화가 아니고 실제겠지.
좀비 죽이기.
실, 실화는.
맨손으로는 어림도 없어.
어, 나 가죽을 났어.
어, 이거 나왔어.
가자.
일단 우리 배고픔을 아껴야 돼.
어, 맞아.
썩은 고기 한 개 먹고.
남주 간다. 샤샤샤샤샤샤샤샤샤. 헛, 헛, 타타타. 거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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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미 무시하고 가지 않기.
알아서 잡아.
얘들아, 나 지금 개인 카메라인데 나 혼자서 나무, 나무 카고 있거든?
좀 많이 캐.
아니, 세 세트
어이,
와, 미니 좀비다.
캤어.
너, 너 곡괭이 있니?
나? 저 밑, 어, 있어.
줘봐.
근데 우리 곡괭이 있으면 다 되는 거 아니야?
어, 그니까.
저거 먹어?
얘들아, 이제.
좀비 왜 이리 많아졌어?
어. 아니, 왜 내 앞에로 와? 티피해, 티피해. 저 좀비 엄청 많아.
오케이.
야, 크리퍼까지 온다. 쟤 뭔 난리야. 저 엔더맨 있어!
좀비 용암으로 떨어뜨리자.
얘들아, 우리 지금 나무, 일단 나무 안 캐도 돼.
나 곡괭이 줘봐. 나 곡괭이 줘봐. 나 곡괭이 줘봐.
우리 이제 나무 안 캐도 돼.
줬잖아. 여기. 알겠어, 가자.
나도 이제 티피로 간다.
야, creeper 엄청 많아!
나도 왔다.
<laughs> 여기 위험해.
잠깐만요, creeper가 너무 많. 여기 지금
나도 왔거든, 얘들아.
자, 우린 이제 전사야.
야, 야, 화, 야, 빨리 횃불 좀
여기 석탄.
나 엔더맨 형님 잡는다. 엔더맨 형님 잡는다.
엔더맨 어딨어?
방금 나, 나
나 여기 여기 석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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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횃불 좀, 야, 횃불이 그냥 나한테 좀 줘봐.
때리다가 도망갔어. 나도 없어. 야, 나무 좀 갖고 와, 콩코야.
횃불 좀 줘, 재고파.
콩코야, 나무 좀 갖고 와.
어?
나무 갖고 와.
야, 야, 나 죽어, 야, 나 죽어, 나 죽어.
용감한. 어, 어디 한번 콩코의 시력을 볼까? 내 거야! 어, 아무것도 안 나오네.
아! 날 왜 죽여?
야, 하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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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마. 하지마. 나 썩은 고기 먹고 있어, 나도.
얘들아. 우리 지금 심각하게 고기가 없는 상태야. 고기 좀 우리 빨리 잡자. 우리 돼지 좀.
야, 여기서 너네 광질하다 와. 나 저 멀리에 고기 구하러 갔다 올게.
어. 아, 재고마, 횃불 좀 내놔.
어?
나 이거 어떻게 가, 집으로?
나 횃불 없어.
아니, 너 석탄을 그렇게 많이 캤는데 어떻게 횃불이 없니?
아, 아까 나 석탄? 아까 나 죽어가지고 나무도 다 날렸는데?
아니, 지금 캐고 있잖아, 이 바보야.
날 왜 죽여?
석탄 나머지 어디 갔냐?
난 저 멀리 갔다.
와, 깜짝아! 잠깐만!
내
야, 곡괭이 줘.
나 엄청 멀리 갔다 올.
어?
곡괭이.
자.
뒤에 조심해.
앞이 안 보여!
우와!
지안아.
너 뭐해?
티피술!
컴코한테 다시 티피 보고. 저 이제 멀리 갈 거임.
나 피가 너무 없거든?
님, 이거, 이거, 이거.
저 피가 너무 없어요.
재곰아, 일로와. 너 나한테 티피해.
티피?
나 여행을 갔다 올게.
티피한 다음에 내 템 먹어라 돼. 핫!
나 언제 돌아올지 모르는 여행을 갔다 올게.
응.
못 돌아올 수도 있어.
어?
예, 이 세계엔 오징어 고기 같은 거 없니?
야, 일로와. 재곰아.
야, 컴코야.
석탄 줘봐. 어?
이 세계에는 오징어 고기 없어?
어, 없어. 야, 석탄 내놓으라고.
아니, 진짜!
야! 아니, 왜 그냥 석탄 안 줬니?
잠깐, 용암?
석탄을 줬어야지, 재곰아. 그래도 템 다 먹었다, 김없지? 그러니까 석탄을 줬어야지.
괜찮아, 인생은 다 그런 거랬어.
재곰이의, 재곰이의 희생에 감사를.
잠깐만, 나 여기 있어야 될 것 같은데? 허! 검코야, 거기 그거 있니?
나 일단 나 그래도 고기 꽤 구했어. 지금 여섯 개 돼지고기.
더 많이 구해!
뭐 안 준다? 양은 죽여봤자 고기 안 나오잖아. 양은 엄청 많은데.
난 곡괭이 살인. 나이스. 무서웠다. 무서웠다.
검코야, 나한테 티피 해봐.
왜? 오, 야, 금이다!
어? 우리 부자다!
금 필요 없어, 여기선. 다이아몬드가 중요해.
야, creeper!
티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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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티피,
아, 아니야, 아니야. 죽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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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였어.
어, 야, 여기 늑대 있어, 늑대.
티피, 티피, 티피.
어, 늑대?
어?
늑대 우리 키울까?
키워!
뼈가 없어.
야! 우와!
뼈 나, 뼈 나한테 있어. 내가 글로 티피 할게.
야, 바로 앞에 creeper 있었는데 나 죽을 뻔했다.
여기 너무 멀어.
어?
잠깐만, 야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야, 티피! 오!
야, 우리한테 티피하면.
어, 뭐야.
야!
아, 잠깐만, 이거 어떡해.
야!
한 명 죽어.
야, 일단 우리 늑, 늑대, 아, 뭐야.
아니, 잠깐만, 아니, 나도 늦,
아야, 이 늑대가 나 죽이려 해!
아, 안 죽이잖아, 뭐.
그니까.
아, 왜 죽여!
아, 얘가 나, 야, 나, 내가 안 죽이면 내가 죽어.
아니!
얘를 안 죽이면.
안 때렸다니까, 제가 형. 아니, 제가 너. 여기 또 있네. 얘 주, 그거 얘 하자. 뼈.
나한테 티피해. 그래, 누가 나 죽여. 아, 나 진짜 내 뼈.
어, 뼈 내가 가졌는데.
뼈 하나도 안 남았는데?
나 뼈 내가 가졌는데?
아, 그래? 그럼 네가 키워.
나 뼈 한 마리 키웠다, 그래서.
얼른 나한테 티피해.
그럼 나한테 티피해.
한 마리, 한 마리, 한 마리 내, 내, 내 강아지 됐거든?
응.
내 한 마리 강아지는
너 주, 죽었어. 시건, 시건이가 죽였어.
누가 죽였어?
<laughs> 시건이가 죽였어.
나 여기 동굴 엄청 좋은 데 찾았거든. 한 명은 집으로 가고 제고님이 여기로 와. 컴코야,
응?
너 나한테 템 주고 집으로 가라.
그래. 자, 여기 먹어.
템 줘, 템.
스님한테 템 주고 나한테 티피해.
아, 그냥 내가 죽일게. 그리고 이제 제곱님이 저한테 오셈.
야, 우리 개가 안 따라오는데?
야, 이 멍멍이가 지금 나한테 시비 털어.
아니, 근데 잠깐만, 개가 안, 안 오잖아.
걔가 니
아, 죽이,
얘 이제 갈 거야.
때리는데? 님 가만히 있어봐.
아, 죽이면 안 된다, 진짜.
님 가만히 있어봐.
개 죽임? 오케이.
아니 근데 왜 자꾸
아이고, 우리.
얘 안 쳐.
아, 괜찮아, 괜찮아. 아, 헤이. 그러지 마, 그러지 마. 그러면 안 돼. 그러면, 그러면 안 돼. 그러면 나쁜 아이. 어허.
아니, 안 치라니까? 자, 일단 제곱님.
아, 얘가 형을 나, 아, 형이 날 죽여서 그래.
에?
그러니까.
껴주세요.
근데 왜 따라올 텐데? 왜 안 따라오지?
아니, 얘 안 쳐야 돼.
아, 근데 왜 안 따라오지?
얘를 안 쳐야지. 지금 날 죽여야지 가는 거야.
아, 진짜로? 어, 형이 한번 죽어.
응. 목표가 나인 거야, 얘는 그냥.
어, 제가 템 줄게.
그러니까,
내가 한번 더 멀리 가볼게. 내가 한번 얘가 정, 못 돌아올, 못 따라올 정도로.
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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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, 왜?
아니, 우리.